도리쇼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우유식빵입니다. 총 18개의 우유식빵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5059개, 총점 48점입니다. 원래도 식빵 테두리 잘라서 구워 먹거나 샌드위치 해먹는데 요거 아주 편하고 신박합니다. 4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2971개, 총점 50점입니다. 식빵의 정석은 장인의 정신을 담아 기본을 지켜 정석대로 만든 담백한 맛과 쫄깃한 식감을 즐기실 수 있는 식빵이라고 쓰여 있듯이 참 맛있는 식빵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8032개, 총점 54점입니다. 구입 제품 삼립 56시간 저온숙성 탕종 숙식빵 840g, 1개 구입일 9월 15일 구입가격 5,900 유통기한 22년 9월 20일 재구매입니다. 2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17,774개, 총점 88점입니다. 통밀의 함량이 많으면 너무 거친데 이 식빵은 통밀의 비율이 5.2로 좀 적긴 해서 빵은 찰지고 이 비율에 통밀스럽긴 하다는데 또 맛은 고소합니다. 1위 상품입니다. 리뷰수 22,766개, 총점 99점입니다. 18개의 상품 중 탑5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2,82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15,190원입니다. 우유식빵의 평균 가격은 8,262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22,766개입니다. 우유식빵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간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